메이저 대회도 처음이지만 이런 대표팀 경기도 처음이기 때문에 걱정도 되고 책임감도 약간 생기긴 하지만 그래도 뭐 늘 하듯이 최선을 다하면. 허벅지 힘도 좋아졌고 상체도 승우가 보기와 다르게 엄청 강해졌더라고요. 승우는 한 3주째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이 힘든 훈련을 계속 하다 보니까 승우는 지금 몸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기대가 돼요, 올림픽에. <laughs>
앉아도 됩니까? 하나도 안 힘든데? 하나도 안 힘든데. 1세트 더 할까요?
너무 힘들었어요. 진심 아니에요. 그냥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려고 그냥 <laughs> 아주 한 번 더 할 수 있다. 좀 강한 모습 보이려고 아직 안 힘든데 라는 그런 모습이었죠. 예.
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, 더, 더!
형으로서 해야 할 일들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좀 앞으로의 걱정도 되긴 하지만 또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, 후배들을 이렇게 제가 이끌어가는 그 리더보다도 그냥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후배들이 저를 보고 그냥 자신감을 얻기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런 선배가 좀 되고 싶어요. 간절함을 풀어야죠. 거기 여태까지 간절했던 거를 정말 올림픽에서 정말 후회 없이 하고 오고 싶고, 마음 같아서는 금메달 따고 싶고, 그리고 또 목표는 금메달 따러 가는 거죠. 예. 예선 탈락하러 가는 건 아니니까 목표는 높게 잡으면 높게 잡을수록 좋으니까.